안녕하십니까. 저는 충남 서산에서 여미도예를 운영하고 있는 김혜연입니다. 저는 주로 생활자기, 다기, 사발 등 깔끔하고 담백한 작업을 주로 하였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강원도에서 국내 작가들의 노천소성을 접하게 되었고, 깔끔한 작업을 주로 했던 저에게는 새로운 멋으로 느껴졌습니다. 오랜 시간 뜨거운 불과 싸우며 기다리는 과정이 매우 힘든 작업이지만 불길이 닿는 곳마다 전혀 예측하지 못한 모습으로 변하는 작품을 만날 때는 정말 행복해집니다. 오늘은 선사시대 때 토기를 굽듯 노천에 작품을 놓고 장작을 떼는 방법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밖에서 소성하기 때문에 온도는 약 팔백 도에서 천 도 정도의 온도차가 있기에 내구성이 있는 흙을 조금 섞어 쓰고 안전하게 초벌을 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랜 인내 끝 우연히 만들어내는 멋진 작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가 있으니까 음, 바닥에 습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왕겨나 잔 나뭇가지로 바닥을 깔아주고 작품을 올려주면 됩니다. 작품을 놓으면서 미리 유약을 뿌려줘도 되고 작품이 완전히 익어갈 때 약 유약을 뿌려줘도 됩니다. 오늘은 작업을 하는 도중에 유약을 뿌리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작품을 놓고요. 작품 주위로 음, 장작을 놓을 텐데 장작은 어, 작품에 닿지 않도록 약간 멀찍하게 놔서 이 장작이 불이 붙은 다음에 서서히 작품 쪽으로 밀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군데군데 잔 가지나 어, 나뭇가지를 놓아서 불이 잘 붙도록 합니다.
작품에 에, 장작이 닿지 않도록, 또 불이 바로 닿지 않도록 장작을 약간 멀리 두고 불을 붙입니다. 불이 붙은 다음에는 장작을 서서히 안쪽으로 밀어 넣어 줍니다.
작품을 덮어줄게요. 작품이 완전히 익도록 장작을 덮어주었는데요. 조금 기다렸다가 유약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작품이 익어서 어, 탄산동과 붕사 등을 한번 작품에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이고. 탄산동과 붕사를 뿌린 다음에 잘 녹도록 다시 덮어주겠습니다. 아, 작품이 거의 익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제가 상황을 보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익었습니다. 한번 꺼내 보도록 할게요.
오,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소성 방법은 옛 방식이지만 결과물은 현대적인 오브제나 인테리어 작품으로 아주 멋스럽습니다. 거칠고 투박하지만 우연히 만들어내는 멋진 노천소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 아니라서 궁금하셨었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